<laughs> 어? 사랑해, 티미.
나도 사랑해, 마야. 그럼 키스?
좋아. 안 돼. 뭐야? 엄마?
화장은 지우고 자.
티미랑 데이트 준비한 거예요. 티미, 안 돼.
안녕, 마야. 오늘 데이트?
6시?
좋아. 이따 봐.
그 잘생긴 애 누구야?
아니에요. 가요, 엄마. 씻어야 돼요. 아, 벌써 상쾌해. 응? <laughs> 이런, 5시간밖에 없어. 안 돼. 좋아, 해보자. 제발. 안 돼. 이건 말도 안 돼. 빗을 또 하나 버렸어. 몇 개 더. 이 머리를 어떡하지? 아, 그렇지. 방법이 있어. 이게 아주 많이 필요해. <laughs> 아, 예. 아하. 바로 이거야. <laughs> 안 돼. 어우. 아, 티미.
마야, 정말 예뻐.
이봐. 안 돼. 붙었어. 이유. 잠깐, 헤어젤이 아니잖아. 초강력 접착제? 안 돼. 악몽이 끝이 없어. 아이섀도우 팔레트는 안 돼. 안 돼.
왜 이렇게 어질렀어? 당장 치워. 아니면 한 달 동안 집안일이야.
네, 엄마. 여기 숨겨야지. 아직 큰 문제가 있어. 뭐야? 문제 해결이야. 드디어. 아, 이제 화장을 하자.
I'm busy Monday, Friday, Monday, Friday, not today. A busy, busy bee, Monday, Friday, not today. I'm busy Monday, Friday, Monday, Friday, not today. A Busy, busy, bee. Monday, Friday, not today.
어? 뭐야? 틱톡은 효과가 없어. 진짜 화장을 해보자. 우선 약간의 준비가 필요해. 잘 저으면 준비. 정말 진해. 응? 재밌는 부분이야. 반짝이 좋아. 아?
마야, 방 치웠구나. 잘했어.
엄마 때문에 망쳤잖아요.
도망칠 것도 없네. 미안.
가세요. 다 방법이 있어. 봤지? 응? 응. <laughs> 역시 아름다워. 이제 드레스. 뭘 고를까? 아니야. 아니야. 글쎄. 아니야. <gasps> 빙고. <laughs> 우와, 정말 멋져. 잠깐만. 지퍼가 걸렸어. 정말 짜증나. 도움이 필요해. 엄마, 이것 좀.
오, 마야. 도와줄게.
아이야, 엄마, 아파요.
미안. 오일을 바르자. 이거면 될 거야.
이게 뭐예요, 엄마?
자. 오, 성공이야.
엄마, 내 드레스 망쳐. 안 돼. 엄마.
이런.
내 드레스를 망쳤어. 안 돼. 티미는 벌써 준비됐을 거야.
데이트까지 3시간? 아, 괜찮아. 어우,
아무 데도 안 갈 거야.
마야, 울지 마. 내가 도와줄게. 어서 씻자. 알았지?
엄마, 이건 안 돼요. 벌써 늦었어요.
잠깐만. 여기 있구나. 아하. 여기 있어. 내 뷰티 박스.
우와, 이게 뭐지? 응?
이건 나중에 알았지? 지금은 이거야.
엄마!
아직도 엉켰어. 이런. 자.
우와, 정말 멋져. 다음은 뭐예요?
움직이지 마, 마야. 바로 이거야.
어? 이게 뭐지? 엄마, 난 애가 아니에요.
좋아. 다 컸으면 이걸 쓰자.
엄마, 가려워. 나 못생겼어?
참을성을 갖고 기다려, 알았지? <laughs>
싫어. 기각.
얘가 정말. 잠깐, 알았다. 해답이 코앞에 있었어. 곧 알게 될 거야.
컬러가 필요 없어요? 어? 우와, 멋져. 고마워요, 엄마.
<laughs> 난 천재야.
<laughs> 미안해요. 응? 왜요?
마야, 화장으로 넘어가자.
엄마, 뭐예요? 엄마, 이게 뭐예요?
고마워할 거야. 어?
좋았어. 엄마. 엄마, 이게 뭐예요? 우와, 정말 부드러워.
정말 예뻐, 엄마 뽀뽀.
엄마, 더러워. 잠깐. 우와, 엄마 천재예요. 시리얼?
입 벌려. 들어간다.
좋아요. 아,
자, 숟가락만 있으면 돼. 깔끔한 라인. 눈 뜨지 마. 됐어. 알았다. 그래. 깔끔한 선은 이런 거야. 완벽한 가이드.
우와.
<laughs> 나만의 비법.
벌이야.
어? 어떻게 들어갔지?
응?
우, 입술 좀 봐. 우와, 정말 아름다워. <laughs>
캔을 빼자. 재활용. 마지막 하나.
이 예쁜 컬 좀 봐. <laughs> 마음에 들어. <laughs> 고마워요, 엄마. 안 돼. 머리지, 머리지. 안 돼. 엄마, 입을 게 하나도 없어요.
걱정하지 마. 다 준비가 됐어. 아,
<laughs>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이야. 고마워, 엄마. <laughs>
잠깐만. 좀 가려. 이거 입어.
엄마, 이게 뭐예요? 네. 어때요? 예!
절대로 안 돼.
좋아요. 이건요? <laughs>
눈부셔. 잠깐. 멋져.
좋았어. <laughs> 아, 이런. 신발을 깜빡했어.
여기 있어. 어때? 문제 해결?
딱 맞아요. <laughs> 우, oh yeah. 완벽해. <laughs> 데이트 준비됐어. <laughs>
마야, 정말 예뻐.
고마워요, 엄마. <laughs> 늦었어. 갈게요.
잘해봐. 나를 닮았어.
늦었어. 아, yeah, baby. 마무리. 좋았어. 가자. 안 늦었어.
안 늦었어. <laughs> 나 어때? <laughs>
어, 괜찮아. 앉아.
뭐?
어서 앉아.
우리 좋은 식당 가는 거 아니었어?
응, 아니. 칩 있어. 먹을래?
아니야, 됐어.
응, 그래.
꽃은?
꽃? 응. <laughs> 자.
고마워. 끔찍한 데이트야. 파티 준비됐다고? 내 생일?
응. 응.
안녕.
정말 안 먹어?
좋았어. 예, 우후. 바로 이거야.
예!
<laughs>
와,
괜찮아?
어머나 세상에.
괜찮아. <laughs> 예!
예.
예!
<laughs> 신난다.
최고의 딸. 그래, 그렇지. 어? 뭐지? 무슨 일이지?
<laughs> 아빠 안녕? 아, 뭐 하세요?
마야, 너 어떻게 내가...
여보, 진정해요. 아,
좋은 생각이야.
네?
짐 싸, 여행 갈 거야.
정말 재밌겠다. 파리야, 내가 간다.
Bonjour, merci.
신난다. 기다려, 파리. 어? 크루아상 냄새가 아니네. 여긴 공항이 아니잖아. 기다려. 뭐가 있는지 가보자. 여름 스카우트 캠프? 여기가 어디야?
스카우트, 생존이 우리의 목적이다. 어우, 너가 새로운 애구나. 저기로 가.
여기가 어디야? 뭐지?
어디긴 캠프지. <laughs>
첫날의 임무는 텐트치기, 불 피우기, 식량 찾기, 땔감 구하기, 낚시하기.
뭐? 정말? 저기요. 화장실 어디예요?
화장실? 사방이 화장실이지.
그게 무슨... 뭐라고요? 말도 안 돼. 정말요? 저기 곰이요.
어디? 와우.
쭈그리고 앉아서 일을 볼 순 없어. 화장실이 없으면 만들면 되지. 좋아, 어디 보자. 알았다. 온라인에서 본 대로 구멍을 내. <laughs> 좋았어. 이제 이걸 쓰자. 안에 비닐봉지를 넣어. 변기 시트를 얹으면 완성!
예, 맛있어. 아우, 역시 초콜릿이야. 스카우트, 다음 챌린지는 숲에서 먹을 걸 찾는 거다.
예!
하. 쉽지. 다른 애들은 못 찾을 거야. 이거 먹는 건가? <laughs> 예.
응? 주문해야지.
아, 어? 뭐야? 너무 멀어.
너무 멀다고. 내가 직접 구하는 수밖에. 숲에서 먹을 걸 찾으라고? 무슨 서비스가 이래. 으휴, 이게 뭐야? 잠깐만, 저기 먹을 게 있을 거야. 우와, 이거 맛있겠다. 좋아. 아이야, 내 머리. 하지만 보람 있었어. 좋아, 요리를 하자. 우선 호일에 알을 깨는 거야. 바로 이렇게. 잘 말아줘. 이제 나만의 비밀. 잠깐, 전기가 없지. 어떡하지?
야, 레몬. 야, 뭐야?
고마워.
어?
<laughs> 틱톡에서 봤어. <laughs> 효과가 있어. 이제 중요한 부분. 성공이야. 아? 어? 뭐야? 이거나 먹어야지. 으악.
음식을 구했으니까 다음은 텐트. 가서 텐트를 쳐.
어서 서둘러. 좋아.
예.
예.
휴, 다 했다. 예. 텐트 만들어야지. 얼른 하고 여기서 나가야지. 좋아, 우선 텐트가 필요해. 내 벨트를 사용하자. 아? <laughs> 아, 막대가 말을 안 들어. 신발을 사용해야지. 조금만 더. 여기 텐트를 씌우고 벨트로 고정해. 훌륭해. 아, 우와, 완벽한 텐트. 나 소질 있나 봐. <laughs> 우와.
잘했어, 마야.
그럴 수도 있지. 응. 우와, 피냐타.
피냐타야.
얘들아, 누가 먼저 할까?
저요, 저요.
<laughs> 좋아.
내가 할래요. 응? <laughs> 그래.
내가 도와줄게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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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
이리 와. 바로 여기야. 잘 가. 흥, 내일은 끝났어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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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쟤 어디가?
뭐야? 내가 맞췄어? 어? 휴, 이제 다 갔어. 잠깐, 뭐야? 안 돼. 안 돼, 안 돼.
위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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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용. 무슨 일이야?
도와줘요.
어? 걱정 마. 하하, 이게 있지. 잠깐만 누르면. 어? 예. 다음엔 조심해.
네.
좋아.
우와, 혹시 이걸? 이것 좀 봐. 볼륨 있는 입술이야. <laughs>
깨깨가 어디가 우리 입술?
랄라랄라라. 우와, 아이야. 우액, 못 참아. 나 갈 거야. <laughs>
우와.
다들 자나? 아, 도망갈 기회야. 하지만 우선 <laughs> 당해봐. 나한테 못되게 굴었지? 이건 어때? <laughs> 널 안 보면 정말 좋을 거야. 일어나, 잠꾸러기.
드디어 여길 떠나게 됐어. 아이야.
이건 뭐지? 야, 너 이 시간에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이것 봐. 어? 괜찮아?
미안. 내가 몽유병이 있어서 이곳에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.
그래. 좋아. 다음에는 조심하고 나중에 봐. 안녕.
우와, 정말 잘생겼어. 이 캠프 나쁘지 않네. 그냥 있어야지. 크리스, 오늘 나랑 영화 볼래?
어?
야, 마야, 먹을 거 가져왔네?
<laughs>
고마워. 크리스, 우리 오늘 밤에 별 보기로 했지?
그래. 미안, 다음에. 미안, 나중에 봐.
마야, 넌 제 타입이 아니야. 쟤는 모험가 타입을 좋아해.
어? 그건 두고 보자고.
키티, 물 가져왔어.
모험가 타입, 나도 될 수 있어. <laughs> 아, 예.
<laughs> 어디 보자. 아하. 멋져. 내가 가질래. 자.
정말? 더 줘.
이거 가져.
<laughs> 내가 필요한 게 있네. 얘들아, 나도 같이 놀자.
어?
나도 보물이 많거든. 그래, 좋아.
<laughs> 좋아.
좋아.
뭐가 있는데?
이거 어때? 진짜 진주야.
이거 낚시용이야?
우와.
더.
걱정 마. 아직 많아.
여기.
우와.
이거 가질래.
이거 가져.
그거 나 줘.
이것도. 그래, 가져.
난 이거.
우와, 좋았어.
이거 그림 그리는 거야?
오, 우와, 우와.
우와. 후.
바로 이거야. <laughs> 우와, 귀엽네. 크리스가 좋아할 거야. <laughs>
아, 좋아. 해보자.
난 캠핑이 정말 좋아.
음. 그래, 나도.
아, 크리스, 망치 좀 줄래?
그래, 어디 갔지? 오, 여기 있구나. 어? 우와. 안녕, 마야.
안녕, 크리스. <laughs> 응.
새 옷이네.
<laughs> 나랑 캠핑 활동 같이 할래?
그래.
좋았어.
망치 줘. 크리스?
좋아. 거의 다 됐어. 어, 뭐야?
헷, 헷.
에이, 우와, 정말 멋져.
봤지? 아.
<laughs> 쉬워.
마야?
어머나.
어.
네 정체를 밝히겠어. 얘들아, 이 사진 좀 봐. 얘는 진짜 스카우트가 아니야. 봤지? 여기서 내보내줘. 얘는 우리처럼 될 수 없어.
절대로.
절대로. 이제 알았지? 얘는 사실 말이지.
여기 무슨 일이야?
알겠지? 여기 가짜가 오셨네.
가짜라고? 내가?
넌 절대 진짜 스카우트가 될 수 없어.
모습을 바꿨잖아. 옷도 달라졌어.
옷은 문제가 아니야. 크리스는 거짓말쟁이 싫어해. 하?
몰랐나 본데 크리스는 나랑 사겨. 그리고 그 치약 장난 내가 한 거야. <laughs>
마야, 내가 깜빡.
크리스, 가자.
크리스, 기다려!
쟤 스카우트야? 나 모르겠어.
마야, 잠깐. 왜 그래? 왜 간다는 거야?
더 이상 못하겠어. 여기서 나갈 거야.
크리스는 너랑 같이 안 가. 여기서 나랑 있을 거야.
아니야. 얜 내 거야.
얘들아.
내 거야.
내 거야, 내 거.
내 거.
얘들아. 도대체 무슨 일이야?
크리스, 얘가 날 괴롭혔어. 우리가 커플이 되는 걸 방해해.
당연히 너희가 커플이 되는 게 싫지. 너희 둘이 같이 시간을 보내서 셈이 났어. 크리스는 내 제일 친한 친구야.
친구? 난 몰랐어. 너희 둘이 사귀는 줄 알았어.
뭐? <laughs> 난 캠핑이 좋은 것뿐이야.
<laughs> 아, 나도. 그러니까 우리 같이 잘 지내자.
그래. 하지만 치약 장난은 복수할 거야.
정말?
<laughs> 속았지?
<laughs> 오, 고마워요.
마야? 피자요.
마침 잘 됐어요. 얘들아, 우리 하이파이브 어때요?
팁은?
어?
괜찮아. 얘들아, 우리 피자 먹으러 가자.
좋은 생각이야.
가자. <laughs>